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맹자 공손추장구 상 오늘 이 장입니다. 이 장도 길기 때문에 한 다섯 편 정도로 나누어서 강의할까 합니다. 이, 이 이 장은 어, 제가 많이 좋아하는 장이기도 합니다. 어, 특히 이, 이 장은 우리 그 내면, 우리 그 제가 이 중국이나 그 일본이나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한국 사람들하고 다른 점, 그건 우리가 맹자를 읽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어, 조선조부터 예, 우리는 꾸준히 우리 선비들은 맹자를 읽어왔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맹자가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문장들이 나오는 장입니다. 이 장이, 이 장이. 예, 여기 나오는 부동심, 마음이 흔들림이 없다는 이 부동심. 그리고 우리가 어릴 때, 제가 어릴 때에도 그 좀 나이 많은 선생님들이나 또 어르신들한테, 이웃의 어르신들한테 항상 들었던 말이 하나 있죠. 호연지기. 호연지기. 예, 이 말, 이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어, 다음, 다음 번 강의할 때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조장이라는 말 쓰죠. 우리 뭐 조장하지 마라 할 때, 이 조장이라는 말도 여기서 나오는 말입니다. 이 호연, 내가 호연지기 강의할 때 뭐 세부적인 강의를 다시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만은, 예, 지금 우리, 예, 요즘 우리 시대에, 지금 요즘 우리 지금 개헌 이후에 우리나라 많이 어수선하죠. 이때 우리 젊은이들 그 당당함, 그것은 바로 이 문장에서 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공손추문왈, 공손추가 물어서 말했다. 부자, 부자는 맹자를 이야기합니다. 맹자께서 가, 제, 지, 경상 말입니다. 이 경상은 벼슬을 이야기합니다. 가는 벼슬을 맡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부자께서 제 나라의 벼슬을 맡는다면 덕행도언 말이죠. 이 도는 왕도정치를 이야기합니다. 왕도정치를 행함을 얻을 것입니다. 얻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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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의지죠. 그게 제 나라에서 왕도정치를 행함을 얻어진다 치게 되면은 비록 유차 말이죠. 이에 이로 말미암아, 그럼 이는 뭐죠? 요 이는 뭐죠? 이 덕행도 말이죠. 왕도정치를 행함을 행한 그것을, 그것에로 말미암아 패왕, 그럼 제나라의 왕을 패자로 만들거나 또는 왕자로 만들, 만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만들, 만들게 되면은 요 수가 있으니까 비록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된다면 불이의 말입니다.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맹자를 칭, 이, 이, 높이는 거죠. 이와 같은 적 말이죠. 여차적 동심, 이거는 부호입니다. 마음이, 마음을 움직임이 없겠습니까? 이 말이죠. 호는 이거, 이거 의문사랬죠. 없겠습니까? 이 마음이 움직인다는 말은 사심적인 그 사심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맹자, 맹자가 제나라에 벼슬을 해서 그 왕을 이렇게 그 제나라 왕을 갖다가 패자나 왕자로 만든다면은 어떤 자기 개인적인 사심은 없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묻죠. 그게 맹자가 대꾸합니다. 맹자가, 맹자왈 부 없다 말입니다. 아, 사십 부동심. 나는 사십 살에, 나의 사십에 이미 마음이 흔들림이 없었다. 부동심. 이게 다시 이 공손추가 말합니다. 말, 약시적, 이와 만약에 이와 같은 적, 부자께서는 과 맹분원의 말입니다. 이 맹분은 이름입니다. 이 맹분은 이 제 나라의 아마 이, 이 그 현자인 것 같아요. 맹, 그러니까 부자께서는, 그러니까 맹자 당신께서는 맹분을 훨씬 더 뛰어넘을 것입니다. 훨씬 더 뛰어넘습니다. 이렇게 또 맹자를 이렇게 높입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말합니다. 왈, 이건 맹자왈입니다. 시 불날. 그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고자, 이 고자는 그, 그 학자들에 따라서 이 묵자의 제자라 그래요. 이 사람도 되게 훌륭한 사람인 모양입니다. 이 묵자는 그 맹자시대 때 우리 지금 예수하고 비슷한 사람입니다. 그, 그 뭐야, 겸애사상, 그 누구나 다 사랑하는 그런, 그런 사, 그 사람의 제자, 묵자의 제자라 그래요. 그렇게 이것도 훌륭한 사람입니다. 고자, 고자가 이미 선악, 나, 나에 앞서서, 내 앞서서 부동심을 했다. 그러니까 공손추가 말합니다. 부동심, 그것은 유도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이게 맹자가 말합니다. 유, 있다. 그리고 이, 이 부동심에 대한 설명이 들어갑니다.
북궁류입니다. 이 북궁류 사람의 이름입니다. 아마 제 나라의 아주 유명한 등객이었다 그래요. 북궁류지 양용약 말입니다. 용맹을 양성함에 있어서는 이거는 불, 요거는 피부할 때 부자입니다. 부요 말이에요. 흔들요자입니다. 이때 해석이 조금 어려운데, 요 피부라는 것은 피부를 다쳐도 이런 뜻입니다. 피부를 찔려도 이런 뜻입니다. 피부를 찔려도 흔들림이 없었다. 북궁류가 이 말입니다. 그리고 불목도 말이죠. 이건 도망할 도자입니다. 눈을 찔려도, 눈을 찔려도 도망감이 없었다. 그만큼 담대했다는 겁니다. 사이, 이로좌, 어인 말입니다. 한 털도 조금 더 이런 뜻입니다. 조금 더 다른 사람에게서 좌절을 한다는 것은 마치, 이 약은 마치, 마치 시조, 시, 이 시조는 시장을 이야기합니다. 시장에서 이게 달찌입니다. 이 달은 편달할 때 쓰는 글자죠. 때린다는 뜻입니다. 맞는 거와 같, 같다, 같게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수어, 이거는 갈, 관, 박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가, 이 갈은 갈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좀 거친 배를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관박은 어느 뜻인가? 이 전체 두 개, 이건 아마 맹자시대 때 관용으로 이 천한 사람을 갈관박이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갈관박은 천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천한 사람에게서도 수모, 이거는 수는 받는다는 뜻인데 수모를 받는다는 뜻, 수모를 받지 않고 또한, 또한 불수어 만성지군, 만성지군은 임금을 이야기합니다. 큰 나라의 임금을 말합니다. 그렇게 높은 사람한테서도 수모를 받지 또한 않는다. 어, 쭉 설명이 나옵니다. 다시 쭉 설명하겠습니다. 공손추가 물어서 말했다. 선생님께서는 제 나라에 벼슬을 하게 되면은 왕도 정치를 행함을 얻, 얻게, 얻을 겁니다. 비록, 비록 이와 이로 말미암아서 폐, 그, 제 나라의 왕을 태자로 만들거나 왕자로 만든다면은, 만든다 해도 이 비록이 있으니 그렇습니다. 해석이 다를 건 없습니다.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적 마음이 흔들림이 없겠습니까? 하고 맹자한테 묻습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말합니다. 없다. 나는 사십에 이미 마음이 흔들림이 없다. 그러니까 공손추가 말합니다. 이와 같은, 같은 적 부자께서는 맹분을 훨씬 더 뛰어넘을 것입니다. 넘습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다시 대답합니다. 이는 어려울 것이 없다. 고자도 이미 내 날 앞서서 부동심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공손추가 말합니다. 부동심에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맹자가 방법이 있다 말이죠. 그것은 북극류가, 북극류라는 검객이 용맥을 키움에 있어서 피부를 찔려도 흔들림이 없고 눈을 다쳐도 도망감이 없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서 조금, 조금의, 조금의 좌절도, 좌절을 겪는, 조금, 다른 사람의 조, 이, 이 한 털의 조금이라는 뜻입니다. 한 털은 조금이라도 좌절을 맛보면 마치 시장에서 맞는 것과 같게 생각했다. 그래서 천민한테서, 천민한테서도 수모를 받지 않고 또한 높은 사람한테서도 수모를 받지 않았다. 이 부동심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뭐 계속 문장이 이어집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